저희가 그 전람회 노래였죠. 김동률 선생님 그 리메이크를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방송을 안 해서 모르시죠, 그죠? 네.
아, 방송 몇 번 했잖아요.
아, 너무 활동을 안 해서 활동을.
활동을 안 했죠. 예.
네, 활동을 안 했죠.
방송 몇 번 했는데 활동 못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우리가 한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제 리메이크 앨범을 이천구 년도에 냈죠, 이거.
네네. 네네.
그렇죠. 예, 저희 리메이크 앨범. 뭐 이 곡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이천팔 년? 네. 팔 년도.
팔?
맞죠? 팔.
이천팔 년도. 예.
아, 구 년도에는 우리가 구속이, 구속이 됐어요.
근데 이 노래 구속. 맞다, 맞다. 근데 이제는 취중진담 노래도 있었고, 근데 많은 어, 우리가 좋아하는 옛날 히트곡들 저희가 또 리메이크 했는데, 아직까지 그 곡들 어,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예, 인터넷으로 돈 주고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예, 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어, 아무튼 오늘 어, 환희가 해야 할 멘트 있잖아요.
네, 뭐요? 아, 예.
로, 롯데 멘트는 항상 환희가 해야지. 뭔가 어울려, 환희한테는 그냥.
롯데백화점에, 롯데백화점, 예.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이미지가 지금 롯데백화점, 롯데 명품관 그런 광고 찍는 모델 같지 않아요?
우리, 예. 아, 진짜요?
그렇죠. 그 진짜 그, 그 어, 우리 환희가 멋있어.
괜찮아요? 자, 롯데백화점, 우리, 아, 오늘 브이아이피 고객님 아마 뒤쪽에 아마 계실 거예요.
내가 봐도 멋있어.
그죠? 네, 죄송합니다. 아, 여기, 여기 자, 섞여져 있죠.
다 섞여져 있죠?
우리 팬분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네.
예. 롯데백화점에서 뭘 그렇게 사시는지. 예.
여기 가운데 어머님도 계시네요.
브이아이피.
어머님 브이아이피세요?
예, 예.
아니면 우리 팬이세요? 아니, 브이아이피.
아, 예, 브이아이피래요. 그러니까 적게, 아주 작게. 예, 예.
어머니 이젠 앞으로 우리 팬 되실 건가요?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너무 멋있어요.
네. 파마를 굉장히 이쁘게 하셨네요. <laughs>
근데 솔직히 말하면 어두운 데서 보면은 난 우리 엄마인 줄 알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우리 엄마랑 머리 스타일 똑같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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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되게 비슷해요.
그죠? 어.
예.
엄마!
같은 생각이에요.
보고 싶었어. <laughs> 아, 엄마를 보고 싶은 만큼 어, 다음 노래가 너무 잘 어울려요.
엄마를 보고 싶어.
네, 엄마 너무 보고 싶어요, 항상. 네, 다음 노래가 너무 어울리죠. 네, 다음 노래는 여러분들 다 아실 거고요. 어, 이천삼 년도에 나왔던 곡이고, 어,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던 곡이고, Missing You라는 노래입니다.
네, 이 노래를, 어, 이 노래 같이 불러주세요. 네.
꼭 크게 들으세요.
네, 왜냐하면은 너무 좋은 곡이기 때문에, 어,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한 십만 사천이백삼십이 번 정도 부른 것 같아요.
정확해요. 나도 지금 그 숫자 생각났어요.
정확하죠?
정확해요.
정확해요.
와, 우리가 이래서 팀이 되는 거예요.
아, 네, 굉장히 많이 불렀어요.